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크루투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우와, 이게 무슨 냄새지?
아하! 소스를 더 가져와야겠다.
에취!
뭐야?
오, 어?
뭐지? 이 냄새는? 우와, 맛있다. 좋아. 이건 무슨 맛이지? 우와, 이거 뭐야? 아하! 연구실로 가자구. 사이먼, 콧물 닦아.
고마워.
바로 보쌈 해버리기. 후추 발사. 후추 무한 추가요. 사이먼의 콧물을 꼬불꼬불하게 라면 면발처럼 만들어주는 거라고.
아, 더러워!
그렇지. 레디 때려버려. 무한 반복이야. 자, 이제 소스를 담아주고 나무에 거름 주자.
아, 더러워!
Good. 다시 나무에 거름 줘야지. 나이스. 먹기 좋게 구워주고 스프 봉지에 넣어주고 매운 소스니까 조심하라고. 아주 매워. 사이먼표 라면 국수 추가. 스프 넣어주시고 이제 드디어 스프런키 라면이 완성되었어.
우와, 맛있겠는걸? 불닭보다 맛있으려나?
자, 그럼 한번 시식해볼까나? 오호! 맛이 끝내준다구!
그럼 나도 한번 먹어볼까? 맛있다. 내 라면 돌려줘!
라면 살게요.
내 라면 돌려주라고!
뭐야 이 녀석? 뭐야? 으아! 뭐지? 여긴 스프런키 마을이잖아. 아우 귀여워. <laughs> 나도 같이 하자고. 울라울라 울라울라. 오, 맛있겠다. 우와! 잠깐만. 그림을 그려서 자, 보라고. 응, 너 맞아. 우와! 뭐야 이 녀석은. 하나 뽑아버리기. 발차기. 우와! 수류탄 넣어버려. 아싸, 획득. 맛있다. 자, 그럼 이 재료를 가지고 스프런키 탕후루 시작해보자고. 일단 재료부터 넣고 아주 맛있겠군. 기계 작동.
따봉.
그렇지, 이거지. 모양을 잡아주시고, 자, 이제 상자에 담아주면 끝. 이것은 스프런키 탕후루라고. 우와, 맛있다. 스프런키 탕후루 초강추. 자, 줄을 서주세요.
나도 먹고 싶다.
받아라.
오호, 한번 해보자 이거지? 간다.
아, 어쭈 좀 하는데 가다.
뭐야, 쟤네들 눈싸움하고 있잖아. 나도 눈싸움 잘한다고. 똥손인가? 아하! 이번엔 엄청 크게. 자, 간다!
어, 뭐야, 돌덩어리잖아. 아우, 열받아. 가만 안 둬. 에이.
이건 뭐냐고! 에이!
피해버려.
저 녀석 잡아!
이게 무슨 일이야? 냄새가 맛있겠는데? 우와, 대박 맛있는 소세지야! 얘들아, 우리 돈 벌어보자고! 미스터 선을 꾹 눌러주면 맛있는 도우가 된다고! 그 위에 가놀드의 맛있는 소스를 뿌리고
머스타드 소스인가?
레디의 뿔을 좀 가져갈게! 하지만 활을 돋구면 다시 자라난다고! 그럼 또 뽑아가! 또 약 올려주면 자라나고 레디의 뿔을 페퍼로니처럼 썰어주면 페퍼로니 피자가 된다고! 자, 그럼 알맞은 온도로 구워주면 맛있는 스프런키 페퍼로니 피자가 완성된다고! 포장을 다 했으니까 이제 배송을 해볼까? 이름은 미스터 선 피자! 우와, 맛있겠다! 한 입 베어물면 우와, 최고로 맛있는 미스터 선 스프런키 피자! <laughs> 재밌어. 어? 누구세요? 우와! 뭐지? 꿈이었나? 또 누구야?
배달 왔어요.
이제 안 속아! 으씨. 뭐야, 내 피자잖아! 아, 배고파. 아무것도 없네. 맛있겠다. 전부 다 음식으로 보이네.
아니, 이게 뭐야? 맛있는 냄새 뭐냐고! 아, 배고파.
뭐야?
너 참 맛있겠다.
용서하지 않아.
아, 무서워. 미안해.
뭐야 얘들아?
이리 와. 뽑아버려. 우와. 향기를 맡아볼까? 울지마. 아니, 이게 뭐지? 좋았어! 비네리한테 뽑아버리고 꽃을 꺾어주고 다시 물을 주면 자라난다고. 귀를 뽑고 오일을 뿌려주면 다시 자란다고. 스카이의 귀는 먹기 좋게 구멍을 뚫어주고 분홍색 시럽을 발라줘. 그리고 여기에 캔디 가루를 뿌려주면 맛있는 스프런키 던킨 도너츠 완성! 우와, 맛있겠다. 우와, 정말 맛있어. 맛있는 스프런키 던킨 도너츠 출시.
따봉.
자자, 줄을 서주세요.
이게 그렇게 맛있나? 우와! 뭐라고? 모두 먹어버리기. 되랑이가 되어버렸다. 자, 오늘은 크루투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